네, 이어서 이 시간 인터넷과 SNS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를 모아 전해드리는 키워드 핫이슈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 지드래곤 신세계 외손녀. 빅뱅 지드래곤과 신세계그룹 회장 외손녀의 열애설이 불거진 가운데 YG엔터테인먼트가 사실 무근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 따르면 YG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11일 지드래곤과 신세계그룹 이명희 회장 외손녀와의 열애설과 관련해 사실 무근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10일 신세계 측 역시 공연은 여러 명과 함께 관람했고 지드래곤의 팬으로서 사진을 찍어 올린 것일 뿐이라며 무분별한 억측성 보도의 자제를 부탁한다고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2억 마피, 눈물의 급매. 올해 초 입주 예정인 경기 외곽 지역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분양권 분양가보다 낮게 처분하는 마이너스 P 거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2019년에서 2020년 집값 급등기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노선 호재를 부각시켜 분양한 단지가 많은데요. 최근 집값 하락 여파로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일부 단지에서는 분양가에서 반토막난 급매로 처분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삼성 스마트워치용 마이크로 LED. 삼성 디스플레이가 스마트워치용 마이크로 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 상용화에 착수했습니다. 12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스마트워치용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개발 프로젝트를 가동했는데요. 연내 개발 완료가 목표로 애플워치나 갤럭시 워치 등에 적용 중인 유기 발광 다이오드 대체에 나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아이폰 딸깍 버튼 사라질까? 올 가을 출시될 예정인 아이폰 15 시리즈 프로 라인업에는 기존의 물리적 버튼 대신 이 solid state 버튼이 채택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IT 전문 매체 맥루머스는 현지 시간 11일 이같이 보도하며 아이폰 15 프로 모델에 solid state 버튼이 장착될 것으로 내다봤고 이후 아이패드 프로, 애플워치 울트라 등 다른 하이엔드 기기에도 이를 적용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반면 아이폰 15 기본형, 아이폰 15 플러스 등에는 기계식 버튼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양진호 전 회장 징역 5년. 웹하드를 통해 음란물을 대량 유통하고 수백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거둔 혐의를 받는 양진호 전 한국미래기술 회장에게 징역 5년이 선고됐습니다. 여기에 30시간의 성폭력 치료와 7년 동안의 아동 청소년 시설 취업 제한도 명령됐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은 양 전 회장이 웹하드 사이트의 실질적인 경영자로서 회사 운영에 관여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웹하드를 통해 회원들이 많은 양의 음란물을 죄책감 없이 공유하도록 했다고 꼬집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시청자 애태우는 쪼개기 전략. 지난달 30일 첫 공개 직후 뜨거운 화제몰이를 하고 있는 넷플릭스 드라마 더 글로리에 대해서 시청자들은 지금 보지 마라, 3월에 몰아볼 걸 괜히 일찍 봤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드라마 내용에 한창 몰입했는데 주인공이 제대로 된 복수를 시작하기도 전에 파트 1이 끝나버려 흐름이 끊긴다는 지적입니다. OTT 선두에선 넷플릭스는 드라마 여러 편을 한 번에 볼 수 있게 하는 몰아보기 전략을 고수해왔지만 최근 국내외 OTT 경쟁이 심화하면서 쪼개보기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흐름이 끊긴다는 시청자들의 불평에도 파트를 굳이 나눠서 시리즈를 공개하는 이유는 구독자를 가둬놓는 잠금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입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인디 시럽약 영유아 수백 명 사망. 인도네시아에서 의약품 섭취 후 급성 신부전과 합병증으로 사망한 영유아가 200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영국 매체 더 미러는 이른바 공포의 감기약으로 사망한 인도네시아 아동 중 다수가 5세 이하였으며 복통과 설사, 구토 및 배뇨장애 등의 증세를 보이다 끝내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문제가 된 시럽형 감기약을 섭취한 뒤 급성 신부전을 진단받은 아동은 지난해 10월까지 304명이었으며 이후 사망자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보건당국의 조사 결과 피해 아동들이 복용한 의약품에서는 에틸렌 글리콜 등 독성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짝퉁 팔다 걸린 20만 인플루언서입니다. 팔로워 수가 20만 명에 달하는 인플루언서가 온라인에서 이른바 짝퉁 다이슨 드라이기를 팔았다는 고소장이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서울 중부경찰서는 지난달 다이슨 코리아가 상표법 위반 혐의 등으로 김모 씨를 고소한 사건을 수사하고 있다고 11일 밝혔는데요. 김 씨는 지난해 팔로워 수가 20만 명에 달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가품 다이슨 드라이기 2천여 개를 중국과 유럽에서 들여온 병행 수입 제품이라고 속여 판매한 혐의를 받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LVMH 회장, 디올 CEO의 장녀 안쳐. 지난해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를 제치고 세계 최고 부자에 오른 LVMH 회장이 자신의 장녀를 핵심 브랜드인 크리스찬 디올의 수장 자리에 앉히며 가족 경영 체제를 완성했습니다. 현지 시간 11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LVMH는 이날 현 디올 CEO가 루이비통 CEO로 자리를 옮기고 장녀 델핀이 후임으로 디올을 이끈다고 발표했습니다. 신임 CEO의 임기는 다음 달 1일부터입니다. 네, 이번 키워드는 넷플릭스 50% 할인입니다.
카카오뱅크가 전월 실적 50만 원 이상 사용 시 유튜브 프리미엄, 그리고 넷플릭스와 디즈니플러스, 왓챠 등 OTT 구독 서비스에 대해서 50% 할인을 제공하는 하나카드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12일 밝혔습니다. 카카오뱅크 제휴 신용카드는 카카오뱅크가 카드사와의 협업을 통해 각각 다른 혜택을 담아 선보인 신용카드인데요. 관계자는 고객에게 다양한 혜택을 드리기 위해 새로운 신용카드를 출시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파트너사와의 협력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블룸버그도 주목한 둔촌주공. 네, 국내 최대 재건축 사업인 서울 강동구 둔촌동 둔촌주공 재건축의 정당 계약이 진행 중인 가운데 주요 외신도 둔촌주공의 계약 결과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미 경제매체 블룸버그는 현지 시각 11일 서울 둔촌주공 재건축 사업은 10,000가구 이상을 수용하도록 설계돼 아파트 선호도가 높은 한국에서 가장 기대가 큰 개발이라며 계약이 부진할 경우 한국 경제와 신용시장에 충격을 주는 부동산 침체를 예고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둔촌주공 정당 계약을 앞두고 부동산 폭등기 시행했던 규제를 완화해 둔촌주공 당첨자들의 계약 체결을 장려하고 있다는 점은 둔촌주공이 향후 다른 부동산 시장에 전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중동서 샤넬 제친 한국 뷰티. 한국 중소기업에서 만든 신진 브랜드 디어달리아가 유럽과 중동 등 글로벌 뷰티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아랍에미레이트 최대 럭셔리 화장품 유통 채널인 페이시스 색조 화장품 순위에서도 샤넬과 랑콤, 에스티로더를 제치고 명품 브랜드 매출 1위 디올에 이어 2위에 올라섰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변이 일어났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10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디어달리아는 UAE에서 색조 부문 매출 2위, 페이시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핫이슈였습니다.